좋아, 용광로와 물약 속도를 높이는 방법. 스킬 향상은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가속된 용광로 같은 기능적 블록도 가속시킵니다. 이걸 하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할 일은 여기 가속 용광로 기술이 있는데, 알겠지? 가속 furnace. 왜인지 처음에 있는데 아직 받지 못했어요. 잠깐, 잠깐, 이해해. 미안. 용광로를 사용해야 해금되는 것 같아요. 알겠지? 기본적으로 용광로에서 아이템이 구워지는 속도를 높여주는 거야. 최대 십오 레벨까지 있고 용광로 주변 오 블록 반경 내에서 작동해. 멀어지면 용광로는 원래 속도로 돌아가. 그리고 용광로는 이론적으로 이 효과가 적용될 때 불꽃이 보여요. 석탄을 넣고 광석을 녹여볼게요. 여기 화로를 보세요. 불꽃이 보이시나요? 석탄을 넣어서 속도를 좀 보여드릴게요. 알겠죠? 이거, 이거, 야, 양아, 그만해. 이건 일반 화로예요. 매우 빠르고 저기 고로는 조금 더 빠르죠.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연금술 개선이 있는데 여기 연금술사가 양조대 사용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해줘요. 이것도 스킬 북에서 활성화되며 먼저 해당 페이지를 얻어야 합니다. 이 경우에는 어디서 얻는지 지금 말씀드릴게요. 여기 있네요. 마녀에게서 십 퍼센트 확률로 드롭됩니다. 이 두 가지 능력으로 재련과 연금술 과정이 훨씬 더 빨라질 거예요.